오른손의 엄지와 검지 끝을 맞대어 동그라미를 이마에 댔다가 엄지와 검지를 펴서 앞으로 내려놓습니다. 양손 주먹에 엄지와 검지를 펴서 검지 끝이 위에서 아래로 향하게 하여 검지를 반쯤 구부립니다. 상체를 숙이면서 오른 주먹에 새끼손가락을 펴서 끝바닥을 턱에 가볍게 두 번 댑니다. 이때 표정은 궁금한 표정을 짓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여러분도 함께 따라해 보세요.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사진 찍어 드릴까요?